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나서 일 장 십오 절로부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오늘은 쓸모없는 것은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깊은 숲속에 나무 네 그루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오동나무가 자신을 뽐내며 말했습니다. 나만큼 단단하고 곧게 자라는 나무는 없어. 좋은 가구를 만드는 목수들은 나만 찾는다고. 그 말을 들은 사과나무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맛있는 열매를 맺을 수 있어. 내 열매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걸. 옆에 있던 향나무가 질세라 자랑을 했습니다. 나처럼 향기가 나는 나무는 없지. 지체 높은 분들은 내 향을 좋아한단 말이지. 새 나무의 자랑을 듣고 있던 옆에 이름 모를 나무는 아무 말 없이 조용했습니다. 왜냐하면 구불구불 못생기고 크기만 해 내세울 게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나고 서로서로 자랑을 하던 새 나무는 목수에게 베이고 그루터기만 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름 모를 이 나무는 사시사철 큰 그늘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쉼터를 제공한다고 칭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쓸모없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밟고 다니는 흙이나 모래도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길가의 작은 풀 한 포기도 존재의 이유가 있듯이 이 세상에는 아무도 쓸모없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요나라는 인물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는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큰 물고기의 밥이 될 뻔했지만 나중에 그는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로 가서 회개하라고 복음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못마땅했던 요나는 이렇게 복음을 전합니다. 회개하라, 니느웨야. 회개하라, 니느웨야. 사람들이 거의 들을 수 없는 아주 작은 소리로 시늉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며 회개합니다. 왕으로부터 온 백성들까지 회개를 하고 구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요나도 사용하시고 성경의 인물로 남겨놓으셨습니다. 혹시 나 자신에게 실망하고 좌절하여 내 자신이 작고 연약해 보일 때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난 쓸모있는 사람이다. 나는 반드시 귀하게 쓰임 받을 것이다. 하고 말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 택하시고 귀하게 사랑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목적과 섭리 속에 귀하게 사용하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님께 사랑받고 귀하게 쓰임 받을 존재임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씩씩하고 당당하게 이 하루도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샬롬.